안녕하세요. 홍콩에 다녀왔습니다. 이박 삼 일 동안 혼자 여행하면서 많은 맛집들을 다녀왔는데요. 차찬탱부터 미슐랭 맛집, 에그타르트와 레몬티까지 전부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찾아간 가게는요. 여기가 면발이 되게 덜 익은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그래도 완전히 안 익은 정도는 아니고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정도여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레몬티도 정말 잘 어울리고 맛있었어요. 여기가 면발 자체는 우리나라에서 파는 라면사리랑 크게 다를 게 없는데요. 이 토마토 국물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토마토가 그대로 씹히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토마토 라면 파는 가게들 보면 가끔씩 엄청 매운맛이 날 때도 있잖아요. 여기는 전혀 안 맵고요. 새콤새콤한 맛이 나면서 엄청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제가 뜨거운 걸 진짜 못 먹는 편인데도 이 너무 맛있으니까 계속 술술 들어가더라고요. 특히 이 토마토랑 따뜻한 라면이 어떻게 어울릴까 싶었는데 어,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이 따뜻한 토마토도 정말 맛있었어요. 홍콩에서 갔던 차찬탱 중에서는 여기가 최고였습니다. 아침 식사 맛있게 했으니까 이제 홍콩 거리를 다녀봅시다. 이곳은 홍콩의 소호 거리인데요. 예쁜 벽화와 좋은 가게들이 많아서 추천하는 곳입니다. 이제 배도 불렀으니 디저트를 먹으러 가봐야겠죠. 이번에 찾아갈 곳은 예, 어쩌다 보니 길가에서 먹게 됐는데요. 확실히 갓 나온 걸 사서 먹어서 그런가 진짜 따뜻하고 맛있네요. 아, 이제 그냥 촬영도 안 하고 먹기로 했습니다. 촬영 포기. 예, 이제야 카메라를 신경 쓰기 시작했네요. 아니네요. 그냥 먹네요. 아, 왜 카메라를 때리고 그래. 제가 빵이나 에그타르트 종류를 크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확실히 홍콩이 에그타르트의 원조답게 여기 서울 돌아와서도 계속 생각나는 맛입니다. 에그타르트를 해치우고 이번엔 레몬티를 마시러 왔습니다.
여기 레몬티는 다른 데 비해서 좀 더 쌉싸름하네요. 한 손에 음료 들고 올라가고 있는 이곳은 그 유명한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입니다. 평범한 에스컬레이터가 뭔 볼거리인가 싶지만 센트럴 지역 여행하려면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 어 근데 여기 있으니까 뭔가 홍콩 사람 된 것 같아. 에그타르트 하나 더 먹어야지. 장소를 옮긴 이곳은 타이쿤이라는 곳입니다. 옛 홍콩 경찰본부 건물을 문화시설로 탈바꿈한 곳인데 약간 서대문 형무소 느낌도 있습니다. 긴 말 안 할게요. 베이크하우스 승! 이번에는 홍콩의 명물 홍콩 이 층 트램을 타러 왔습니다. 홍콩 트램은 신기하게 뒷문으로 타서 앞문으로 카드 찍고 내리는 구조더라고요. 아, 제 홍콩 여행은 이 노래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저 이 노래 뮤직비디오 보고 홍콩 온 거예요. 홍콩 여행 내내 이 앨범 들으면서 여행했는데 이게 저작권 때문에 들려드릴 수가 없네요. 재즈라도 들으셔요. 여기는 익청빌딩이라는 곳이고요. 나쁘지 않음. 익청빌딩 관광을 마치고 다시 미드레벨 지역으로 돌아왔습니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찾은 또 다른 맛집은요. 사실 여기가 토핑이랑 토핑 개수 직접 선택해서 먹는 완탕면이 유명한 곳인데 아, 제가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그냥 기본 왕새우 완탕면을 시켜버렸어요. 아, 그래도 맛있어 보인다. 아, 근데 제가 면치기를 진짜 못하거든요. 약간 사람에 따라서 답답할 수도 있음. 근데 여기가 면발이 진짜 꼬들꼬들해요. 정말 취향을 타겠다 싶을 정도로 많이 꼬들꼬들하더라고요. 전 사실 꼬들면 안 좋아해가지고 여기 면은 솔직히 좀 별로였어요. 근데 여기 처음에 간 진짜 슴슴하게 나와서 간 많이 해서 드셔야 돼요.
Excuse me? I ordered ice lemon tea.
Lemon tea water.
Uh, but how uh, how long to serve? I already I already ordered.
呢個 only 呢個 lemon tea one box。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레몬티도 시켰는데 누락됐어요. 근데 여기가 보시다시피 레몬티가 직접 만들어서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완제품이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완제품도 맛있어. 아 근데 여기가 미슐랭 빕구르망을 받은 집이더라고요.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여기는 여느 집과 같게 현금과 옥토퍼스 카드 결제만 가능합니다. 카드 결제가 안 돼요. 아 그래서 제가 진짜 당황했던 게 현금이 딱 맞게 있더라고요. 진짜 일 원이라도 부족했으면 저 여기서 못 나갈 뻔했어요. 설거지 도와줬으면 봐줬으려나? 제가 사실 외국에 갈 때마다 그 어떤 나라든 맥도날드를 꼭 가보는 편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가본 외국 중에 맥도날드 안 가본 곳은 에티오피아밖에 없어요. 아, 거긴 맥도날드가 없어요, 그냥. 뭔가 각 나라마다 맥도날드의 특별한 메뉴가 하나씩 있더라고요. 뭐 풍경 자체는 우리나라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기도 사람 사는 데예요. 제가 이곳에서 시킨 햄버거 메뉴는 시그니처 버거 와규 에디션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시그니처 버거 자체가 없어진 지 되게 오래됐는데 아직 여기엔 남아있더라고요. 제가 원래 햄버거를 좀 고상하게 먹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자, 여자친구는 한 번도 맥도날드를 안 데려갔어요. 그 가면 헤어짐. 제가 계속 두리번거리는 이유는 이때가 할로윈이었어가지고 다들 복장이 이상했어요. 아 근데 여기는 양념감자가 있더라고요? 완전 롯데리아인 줄. 사실 제가 다른 날에 그냥 길 가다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치즈버거 하나 더 사 먹었거든요. 약간 이상한 취향일 수 있는데 저 한국 맥도날드에서도 빅맥 이런 거 잘 안 먹고 치즈버거나 더블 치즈버거 많이 먹어요. 그냥 이게 근본임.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것은 침사추이 지역과 센트럴 또는 침사추이와 완차이 지역을 이어주는 스타페리라는 배입니다. 이 스타페리가 엠티알보다 훨씬 싸거든요. 되게 저렴한 가격에 낭만도 있으니까 이 침사추이랑 센트럴 오갈 때는 계속 이것만 타게 되더라고요. 시간대별로 분위기가 많이 달라서 여러 번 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는 침사추이 지역의 스타의 거리에서 바라본 홍콩 섬의 풍경이고요. 여긴 뭐 다들 유명하니까 아시죠? 조금 낯간지러운 말이긴 한데 어 진짜 황홀하더라고요. 황금 올리브 치킨 아님.
여기가 여덟 시에 가면 이렇게 레이저 쇼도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막 재밌지는 않아요. 스타페리를 탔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비싼 어퍼덱에서 탔어요. 밑에 층이 위에 층보다 조금 더 쌉니다. 벌써 홍콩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박 삼 일 일정이 홍콩 여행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여행의 마지막으로 갈 식당은요. 이렇게 들어가면 영어로 된 메뉴판도 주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더 이상 레몬티 못 마시겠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탄산음료 시켰습니다. 홍콩에 왜 차찬탱이라는 아침 식사 먹는 식당들이 즐비해졌는지 아시나요? 이게 홍콩이 땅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닭장 아파트로 유명하잖아요. 이런 닭장 아파트에는 이 주방 시설을 설치할 수가 없으니까 다들 이렇게 아침 식사를 외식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많대요. 저렴하게 아침 식사 해결할 수 있는 차찬탱이 그래서 많아졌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여기 토스트가요, 위에 코코넛 버터가 올라간 채로 나오고 시럽도 뿌려져서 나오는데, 아 근데 진짜 좀 많이 달거든요? 약간 혈당 스파이크 올 것 같긴 한데 맛은 있습니다. 양은 조금 아쉽긴 한데 이 정도 아침 식사면 아침으로 진짜 훌륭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장님이 진짜 진짜 친절하십니다. 너무 친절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홍콩 거리에 나왔습니다. 전 이제 여기서 에이 십일 번 공항버스를 타고 홍콩 첵랍콕 국제공항으로 떠날 거예요. 예, 드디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 왔는데도 그렇게 이제 설레지가 않는 것 같아요. 외국을 너무 많이 다닌 것 같아. 홍콩 공항 오실 때 에이이엘이라고 하는 공항철도를 타시거나 버스를 타시거나 둘 중에 하나 선택인데, 공항철도는 좀 많이 비싸거든요. 저는 공항버스가 십 분밖에 차이 안 나서 전 버스 추천할게요. 홍콩에서의 마지막 식사도 맥도날드입니다. 그냥 맥도날드에 미친놈이에요, 전. 국내에서 은커피로 유명한 퍼센트 arabica 커피집에 왔습니다. 여기가 약간 홍콩에서는 국민 카페처럼 진짜 진짜 많더라고요. 정말 곳곳에 매장이 다 있어서 쉽게 사 먹기 좋습니다. 근데 전 공항에서 처음 왔어요. 커피 안쪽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사실 뭐 커피가 다 똑같죠, 생김새는. 아 근데 진짜 어이없었던 거, 스카이 가든이라서 약간 전망대인 줄 알았는데 그냥 야외 흡연장이더라고요. 기대하고 갔는데 당황스러웠습니다.
여기 프리미엄 이코노미석 타면 창문을 두 개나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진짜 진짜 넓습니다. 그래서 발이 안 닿아요, 쭉 뻗어도. 저는 에어프레미아 왕복으로 삼십만 원에 끊었습니다. 근데 오는 편만 프리미엄 이코노미로 업그레이드해서 총 삼십이만 원 나왔어요. 아, 진짜 왜 그러냐. 처음에 이렇게 산뜻하게 welcome drink를 한 잔 주십니다. 고개는 왜 까딱거리는겨? 예, 이륙을 합니다. 창가여가지고 마지막 홍콩 풍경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저 멀리 홍콩이 좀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어떤 지역인지 잘 모르겠어요. 홍콩섬이나 침사추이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이 정도 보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예, 식사 서비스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어프레미아 홍콩편은 프리미엄 이코노미에서만 기내식이 제공돼요. 일반석에서는 그냥 간단한 도넛 종류만 제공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사실 기내식 먹는 거는 쪽팔려가지고 못 찍었어요. 옆자리 아줌마가 좀 눈치를 주더라고요. 예, 코리안 에어가 보입니다. 대한항공이 보이면 한국에 도착했다는 거예요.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